3절의 세 번째로 맨 것을 끊고 그 결박을 벗어버리자 한다는 거예요. 누가? 세상의 군왕들과 관원들이. 자, 2절 3절 말씀 읽어봅니다. 시작. 우리가 그들의 맨 것을 끊고 그의 결박을 벗어버리자 하는도다. 이거를 좀 이렇게 보면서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우리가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죄의 사슬에 마귀를 향해서, 어떤 저주를 향해서 맨 것을 끊고 결박을 벗어버려서 주님이 주신 축복 가운데 살아야 되죠. 이걸 긍정적으로 좀 표현해 봤어요. 근데 이 말은 우리가 알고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아니라 세상에 있는 군왕들과 관원들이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누구에게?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들에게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우리가 그들의 맨 것을 끊자. 여기서 맨 것이라는 히브리어가 뭐냐면 모세르라는 말이에요. 모세르라는 말로 속박하다라는 거예요. 속박. 뭔가 이제 속박은 뭐예요? 이제 움직이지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딱 움직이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결박을 벗어버리자. 그러니까 속박당하고 결박당했다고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이 관원들은요, 지금. 여기서 이제 결박이라는 말이 아보트라는 말로 줄로 묶은 걸 얘기하는 거예요. 아무 길도 없게 막아버리고 줄로 묶어버리는 거예요. 거기가 어디예요? 감옥이잖아요. <laughs> 감옥이잖아요. <laughs> 감옥이 그렇잖아요. <laughs> 3평짜리 독방에 가다 놓고 <laughs> 움직이지 못하게, 밧줄은 없지만 문을 잠가놓고 움직이지 못하게 하는 거가 밧줄과 묶는 거가 똑같잖아요. 지금 세상의 관원들은 뭐라고 생각하냐면 지금의 자신의 처한 상황이 마치 감옥 독방에 갇힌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누구를 향해서? 1차적인 것은 다윗. 다윗의 통치와 다스림을 받고 있는 이방 왕들의 상태가 그렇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이요, 엄청난 힘을 갖고 있었다는 거예요. 힘을. 전쟁을 하면서 여러분 정복 전쟁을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이 사람이 야들야들한 사람이 별로 좀 부드러운 사람이겠어요? 날마다 전쟁을 해서 그 전쟁을 해서 그 땅을 먹어야 되는 건데, 오죽하면 하나님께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는 피를 많이 흘렸다는 것은 뭐예요? 여러분 싸움을 살살 합니까? 싸움을 살살 하냐고요. 처음에는 부드러운 사람이죠. 양 키운 사람, 준수한 사람 이렇게 표현을 하잖아요. 그런데 싸움을 잘했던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다윗이. 그만큼 용맹했던 거예요. 전쟁에 능했던 거예요.